만군의 주, 만군의 주, 만군의 주, 만군의 주, 만군의 주, 만군의 주, 오 그는
예, 너무 좋은 찬양 감사합니다. 퍼레이드란 말 들어보셨죠? 올림픽 영웅, 전쟁 영웅 등의 업적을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화려하게 행진하는 것을 말합니다. 각종 밴드가 동원되고 고층 건물에서 색종이 가루를 뿌리는 등 수많은 관중들이 나와서 함성을 지르고 열렬하게 환영을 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도 이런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 시간은 약 2000년 전, 장소는 예루살렘이었어요. 다른 한편 오늘은 종려주일이라 그렇게 말하지요. 팜 선데이라고 하는데, 종려나무란 팜 트리, 즉 우리가 야자수라고 부르는 나무로서 야자 열매가 맺히는 과실수입니다. 성지 이스라엘의 흔한 이름이에요. 근데 왜 오늘을 이 나무의 이름을 붙여서 종려주일이라고 하느냐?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무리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며 흔든 것을 그냥 나뭇가지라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그 나뭇가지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눈치로 뭘까요? 종려나무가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활전 바로 전주일, 오늘을 종려주일이라 이렇게 부르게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종려주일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의도가 있는데 그게 뭐냐? 예수님은 왕이시다. 이 사실을 온 세계에 선포하시기 위함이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는데 어떤 왕이시냐? 첫째로가 만왕의 왕이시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요, 예수님께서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보면 다른 때 태도와 전혀 다른 태도를 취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직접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를 끌어와라 명령하셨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직접 그 나귀 새끼의 등에 앉으셔서 예루살렘을 타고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너무 사람들이 막 환영하고 하니까 일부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따집니다. 예수님, 당신들의 제자를 좀 책망해 주세요. 너무 소란스럽지 않습니까? 이랬는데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누가복음 19장 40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그전에는 병자의 병을 고치시면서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 병 고쳤다 소리 하지 말어. 비밀로 해. 입단속 시키셨어요. 또 어떤 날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잡아가지고 왕을 삼으려고 임금을 삼으려고 했는데 예수님이 절대로 아니라고 그러면서 피하시기까지 했어요. 근데 오늘은 아주 능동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그 열렬한 환영을 다 받으시고 또 즐기시고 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는데, 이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왕이시다. 이것을 선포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구약성경 스가랴 9장 9절에 이미 예언이 돼 있었어요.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대로 더 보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는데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셨다. 그렇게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을 예언을 해놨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예언이 성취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네 왕이 네게 임했다. 본문 5절에 나오는 말씀 아니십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왕이신데 만왕의 왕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한 나라의 조그만 그 왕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우주의 왕이시고 온 세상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왕이시에요. 그들이 뭐라고 외칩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그런데 이 호산나라고 하는 말은 시편 118편 25절에 여호와여 이제 구하옵나니 구원하소서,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기에서 온 말이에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 교회에 그 호산나 찬양율동단이 있는데 그 호산나라고 하는 말이 지금 구원하소서 간절히 원합니다. 당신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를 능력으로 구원하실 수가 있으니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런 뜻이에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이런 찬송을 우리가 부르지 않습니까? 그 말이 뭐예요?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시다, 그런 말이에요. 비록 본문의 퍼레이드는 겉모습은 초라하기 짝이 없지만 사실상 역사상 가장 위대한 퍼레이드였으니 종려주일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라는 사실을 선포한 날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의 만왕의 왕으로 입성하셨다?
종려주일인 오늘은 역시 만왕의 왕인 그 예수님께서 성령과 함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셨다. 그거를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 친정 어머님이 우리 집에 오셔서 한 주간 동안 계신다 할지라도 늘 친정 어머니를 배려하고 생각하는 차원에서 이런저런 일들을 좀 제한하지 않겠어요? 근데 친정 어머니가 오신 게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종려주일날 내 마음속에 오셨음에 나는 그 나라의 왕의 백성이 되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러쿵 저러쿵 어쩌고 저쩌고 이런 세상적인 일들을 다 끊어버리고 만왕의 왕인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이 사순절 기간은 모르더라도 이 고난주간에는 결혼식 같은 거 안 하고 파티 같은 거 안 하고 멀리 여행 가고 이런 거 안 하고 오락을 금하고 집중적으로 주님만을 묵상하잖아요. 저희 교회도 금주에는 결혼식이 없는 거예요. 좋은 일이에요. 두 번째로 종려주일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십니다. 5절 한번 보시겠어요? 다 함께 시작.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만왕의 왕은 사실을 백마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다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예수님은 정말로 정말로 겸손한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또 만천하에 드러내신 거지. 또 예수님이 직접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겸손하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에 창과 칼을 든 군인들이 환영한 게 아니라 농민들, 부녀들, 아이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겸손해지셨다고 해서 왕이 아니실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세 단계의 이 인카네이션, 겸손이 그의 삶 속에 있었는데 1단계가 뭐냐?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이 되셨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겸손하여 낮아지신 거고, 두 번째로는 그 인간으로 오셨으면서도 아예 마구간에서 태어나시는 등 종의 모습으로 이 땅 위에서 사셨다는 거고, 세 번째 겸손은 그 종 중에서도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사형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가 그렇게 낮아지고 끝난 거냐? 아니죠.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 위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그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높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군병들에게 체포된 게 힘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게 힘이 없어서 죽임을 당하신 게 아니잖아요. 원하시기만 하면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얼마든지 물리치실 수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시면서 낮아지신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겸손의 왕이 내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나도 그 겸손의 예수님을 따라서 특별히 한 주간은 더 낮아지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이런 걸 보면 사실은 그게 모두 다 우리가 재판장이 아닌데 우리가 교만해서 그런 거잖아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와 함께 교만한 마음, 나를 드러내는 자랑 이런 거 다 내려놓고 겸손의 왕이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승리의 왕이시죠.
종려주일날 나귀 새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열렬한 환영을 받으셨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하나는 무리들이 예수님이 나귀 타고 들어오시게 되니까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가지고 레드 카펫을 만들어 드리고 싶은 심정으로 쫙 길 위에다가 펴지 않아요? 아마 포장이 안 돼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 목록 1호입니다. 이거 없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벗어서 아무에게나 쓰라고 줄 수가 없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의 그 길 앞에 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스라엘은 더운 나라라 추나 추동 네 벌 옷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 벌 옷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옷을 가지고 낮에는 너무 태양빛이 뜨거우니까 햇빛을 가려요. 그리고 또 사막에서 모래바람이 막 불어오게 되면은 굉장히 따가워요. 아파요. 그러니까 이 겉옷으로 막는 거예요. 그리고 밤이 되면 일교차가 커요. 굉장히 추워요. 이불이 없으니까 이 겉옷을 이불처럼 이렇게 이제 사용해서 덮고 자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얼마나 깊은 마음으로 환영하고 높였는지 자기들의 겉옷을 다 벗어서 길에 폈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한번 확인을 해 보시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예수님이 나귀 타고 가는데 앞에서 가는 사람들, 뒤에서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질러, 함성을 질러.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잘 안 되겠습니다만은 민족의 태양이시며 인민의 아버지이신 위대한 수령동지, 이걸 제가 너무 잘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서 인공기를 들고 열렬히 열광하는 북한 주민들이 떠올랐어요. 제가 그 김일성 종합대학 또 대성 중고등학교 평양에 있는데 가봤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공연하는데 보면은 막 눈물을 철철 흘리면서 열렬하게 그렇게 합니다.
이게 뭐냐? 왜 이렇게 하냐? 결국은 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겸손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사망의 권세까지도 깨뜨리고 승리하신 승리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열렬하게 환영하는 거예요. 계시록 6장 2절에 보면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19장 11절에 보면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더라. 그게 누구냐? 재림하실 예수거든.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권세 중에 가장 힘이 센 권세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권세가 가장 큰 권세일까요? 뭐 서양으로 얘기하면 나폴레옹이라든지 또 누구 있어요? 응? 알렉산더, 동양에는 또 뭐 징기스칸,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가장 큰 세력은 사망의 세력이거든요. 사망의 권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 어떤 사람도 사망의 권세 앞에서는 다 무릎을 꿇고 쓰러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도 그 언젠가 사망의 권세 앞에서 쓰러지고 말 거잖아요. 그런데 유일무이 한 분, 우리 예수님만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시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나귀 새끼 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지금은 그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그 승리의 예수님이 성령과 더불어 내 안에 들어오신다. 그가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면 사망도 이겼는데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어요? 따라서 두려워하는 마음, 움츠러진 마음, 염려하던 마음 다 내려놓고 승리의 왕이신 예수님만을 집중하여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결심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렇지 정말로 죽을 각오를 하면 두려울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무서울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죽을 각오가 돼 있으면 그 사람은 대단한 사람인데, 우리는 예수가 죽음도 이기신 분이시다. 승리하신 분이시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나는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 할렐루야. 이 믿음 가지고 있으면요, 거친 세상에서 얼마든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화 하나만 들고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어느 날 심방을 갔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그 남자분이 우선 키가 좀 작아요. 그리고 살도 많이 안 찌고 그저 호리호리해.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한 방 치거나 밀면 쓰러질 정도야. 근데 듣기로는 그분이 과거에 깡패 대장이었대요. 깡패까지는 몰라도 대장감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손 씻었으니까 지금은 안 하니까 제가 그냥 내 아내 옆에 있는데 그냥 염치불구하고 물어봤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힘이 센 것 같지가 않은데 어떻게 깡패 대장이 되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나한테 알려주셨어. 목사님, 맞아요. 제가 힘이 없잖아요. 근데 진짜로 싸울 때, 깡패로 싸울 때 내가 죽음을 불사하고 싸우겠다. 정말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마음으로 싸우려고 그랬더니요, 상대방들이 다 알아차리고 도망가갖고 싸우지도 않고 이겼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깡패가 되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지, 그 말씀이 아니고 죽음을 이기신 승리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왕의 왕인 예수님, 겸손의 왕인 예수님, 그리고 승리의 왕인 예수님을 이제는 나의 왕으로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오늘 같은 날은 종려나무까지는 없지만 주보는 있으니까 주보라도 막 흔들면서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외쳐야 될 거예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 이 만왕의 왕 모시고 왕국 생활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